천혜 절경에 위치한 토지 매물 하나 소개를 빨리 해드리도록 할게요. 예전에 급매로 나왔다가 보류돼서 좀 들어가 있었던 물건인데요. 제가 다시 좀 설득을 해서 예전 급매 가격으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립니다. 매매가 8억 원입니다. 지금 남원읍 신흥리 122, 그 다음에 122-1번지 두 필지가 되겠고요. 대지로 50평이 돼 있어요. 주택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취득세 중과 없는 다주택자 법인 누구나 구입할 수 있는 주택이 있고요. 리모델링만 해서 쓰실 수 있는 정도의 주택이 50평 정도 되는 토지 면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269평의 임야가 돼 있습니다. 임야는 지금 보시면 나무가 없기 때문에 건축허가 진행할 때 전혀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수도도 토지 앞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 관련해서 걱정 없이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워낙 경치가 좋은 곳이라 이 매물 관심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